마음 때문에 지옥도 가게 되고 천국도 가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마음에 명령하며 지배하고 다스려야 합니다. 온전치 못한 마음과 생각을 책망하고 말로 채찍질하고 명령하며 담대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마음에서 실패하면 육신도 실패합니다. 마음에서 생각을 잘못해서 섭리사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 세상으로 가고 사망으로 갔습니다. 마음이 몸을 이리저리 끌고 다닙니다. 몸을 때리지 말고 마음을 가르쳐주고 잡아줘야 합니다. 마음을 단련하고 연단하고 강하게 만들어야 마음고생 안 하고 살아갑니다. 마음이 불안, 걱정, 염려, 근심하며 약해지면 좌절하고 지옥 고통이 계속 옵니다. 한번 마음이 약해지면 갈대같이 휴지같이 팔랑거립니다. 그런 마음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 성령께 마음의 병이 들었으니 고쳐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